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아, 중국의 어, 위진 남북조 시대의 어, 위진, 아, 위나라와 진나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위진 남북조 시대는 어, 그, 그 전에 에, 중국에 이제 한나라가 있었죠. 어, 한나라가 아, 한 사백 년 역사를 끝으로 어, 위나라로 넘어가면서 어, 시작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남북조 시대 다음에는 이제 수나라, 당나라 시대가 되죠. 그래서 그 위진 남북조 시대는 그, 그 전에 있던 한나라, 한 사백 년의 한나라, 아, 그 다음에 이제 그 수나라, 당나라, 아, 수당 시대, 아, 그때 또 한, 한, 한 삼사백 년 요때 사이에 있던 그 혼란기, 어, 약 어, 삼백칠십 년간, 어, 거의 한 사백 년간의 그 중국의 어, 여러 나라들이 난립을 하면서 서로 싸우고 뭐 이제 어, 정권이 교체되는 그런 아주 복잡한 그 혼란기를 겪은 때가 어, 위진 남북조 시대입니다. 그래서 위나라, 아, 그, 아, 그다음에 이제 진나라. 그래서 위나라는 이제 조조의 에, 후손들이 세운 나라가 한 사십 년, 오십 년 진행이, 사십오 년 진행이 되죠. 어, 조조의 자손들이 한 사십오 년, 오십 년간 중국 전체를 통일을 하던 나라고, 그다음에 진나라는 이제 그 조조 밑에서 책사로 활동하던, 어, 사마의 자손들, 그러니까 그 손자, 사마의의 손자인, 어, 사마염이 건국을 해서, 어, 거의 이제 한 오십 년, 어, 정도 진행을 했던 게 이제 서진 뭐, 예, 시대입니다. 그래서, 어, 위진 남북조 시대는, 아, 그 조조에부터 해서 사마의를 거쳐서 남북조 때로 오면서는 이제 오십육 국이 나타나면서, 아, 북방의 이민족들, 어, 뭐 흉노라든가 선비족, 저족, 갈족, 강족 이런 그 북방의 이민족들이 중국에 와서 각자 나라를 세우고 또 망하고 또 싸우고 또 뭐 이러면서 어, 그 상당히, 예, 호-, 전국적으로 통일이 안 되고 혼란스러운 시대를 거친 게 위진 남북조 시대는, 어, 서기 이백이십 년부터 오백팔십구 년, 어, 수나라가 이제 그 통일할 때까지, 어, 약 삼백칠십 년간 아, 중국이 혼란 속에 있던 시대를 말합니다. 아, 조조의 아들인 조비가, 아, 한나라의 헌제로부터 선양을 받아서 위나라를 건국한 후에 에, 사마씨의 진나라를 거쳐서 이제 사, 사마의 손자인, 아, 사마염이 이제 그, 어, 건국을 하죠. 그래서 그 진나라를, 그래서 이게 서진이라고 하죠. 그래서 해서 그 결국에는 이제 남조와 북조로 이제 나눠지죠. 그래서 남조는 이제 그 한족들, 아, 중국 그 원래의 한족들, 그 다음에 이제 북조, 북쪽, 북쪽에는 그 흉노라든가 서, 어, 뭐 선비라든가 이런 그 이민족들이 대립하는 어, 남북조 시대를 거쳐서 어, 수문제가 중국을 통일할 때까지의 혼란기를 그 위진 남북조 시대라고 합니다. 이백이십 년에 한나라 정권을 장악하고 있던 어, 이, 어, 위왕, 이제 위왕, 이제 위공에서 위왕으로 이제 올라간 조조가 어, 그 한나라의 이제 최고의 이제 승상이면서 어, 위왕으로 해서 정권을 잡고 있었죠. 그래서 이제 한나라의 그 황제인, 어, 마지막 황제인 헌제는 뭐, 어, 무명무실하고, 그래서 조조가 이제 이백이십 년에 사망을 하고, 아, 조조의 아들인 조비가, 아, 어, 즉위를 하자마자 조비는 한나라의 황제인 헌제로부터 선양을 받아서 위나라를 건국하게 됩니다. 위나라는 아, 서기 이백이십 년부터 이백육십오 년까지 사십오 년간 지속이 되는데, 다섯 명의 황제가 아, 요때 이제 위나라의 황제를 합니다. 그래서 조비부터 시작을 해서 조조의 아들인 조비부터 시작해서 조비, 조예, 조방, 조모, 조환 해서 조환까지 해서 다섯 황제를 끝으로 멸망을 하게 됩니다. 아, 조조의 책사인 사마의가 촉나라 제갈량의 북벌을 막아내면서 어, 위나라의 조정의 정권을 잡은 후에 그의 아들인 사마의 아들인 사마사, 사마소가 계속 그 위나라 정권을 좌지우지하다가 결국에는 어, 사마의의 손자인 사마염이 어, 위나라 마지막 황제 조안으로부터 낙양에서, 어, 이 그, 어, 낙양에서 선위를 받아서 서진을 건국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낙양이 이제 그때까지 한나라의 수도였고, 또 이제 그 진나라 서진의 수도가 되는 걸로 돼 있습니다. 서진은 이백육십오 년부터, 그러니까 사마염이 건국한 서진은, 어, 서기 이백육십오 년부터 삼백십칠 년까지 오십 년간 지속이 되는데, 여기는 이제, 어, 그 황제를 한 게 사마염이 건국을 했고, 사마충, 사마치, 사마업 이렇게 해서 네 개의 황제를 끝으로 해서, 어, 서진이 멸망하게 됩니다. 서진은 북방의 이민족인, 어, 흉노 유연이 건국한 한나라, 나중에는 전조로 바뀌죠. 이 전조에게 삼백십칠 년에 멸망하는 걸로 돼 있습니다. 그 서진이 멸망을 하면서부터는 이제 오호 십육국 시대가 열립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북방의 이민족들, 흉노, 선비, 강족, 갈족, 저족 이 다섯 개를 이제 오호라고 부르죠. 오호 십육국 시대는 서진의 멸망과 함께 시작이 되어서 북방 오랑캐 이민족인 흉노, 선비, 저족, 갈족, 강족 등 다섯 개 부족이 중국을 분할 통치하고 서로 전쟁을 하던 삼백사 년부터 사백삼십구 년까지 백삼십 년간의 혼란기를 오호 십육국 시대라고 합니다.
서진이 흉노에게 멸망을 하면서 남쪽으로 도망간 이 서진의 그 왕족, 어, 그 당시에 이제 낭야 왕이었던 어, 사마예가 강남으로 도망을 가서 강남에 있는 건업에서 동진을 건국을 하게 됩니다. 동진은 삼백십칠 년부터 사백이십 년까지 약 백 년 동안 지속이 되게 돼 있습니다. 동진의 황제는 열한 개, 열한 대 황제까지 가는데 사마예부터 시작을 해서 사마소, 사마연, 사마악, 사마담, 사마비, 사마혁, 사마욱, 사마요, 사마덕궁, 사마덕문까지 열한 개 황제를 끝으로 백 년간의 동, 동진의 역사가 끝납니다. 그러니까 진나라는 이제 서진이 오십 년, 동, 동진이 백 년 해서 총 백오십 년간 진행이 이제 사마씨들의 진행이 됐던 겁니다. 아, 동진이 멸망하는 사백이십 년에는 아, 동진의 장군 아, 유유, 어, 그러니까 동진이 멸망한 사백이십 년에 무슨 일이 생겼냐면은 동진의 장군인 유유가 아, 마지막 그 동진의 황제인 십일 대 황제인 사마 덕문으로부터 선양을 받아서 송나라를 건국을 하게 됩니다. 이 송나라를 이제 유송이라고 합니다. 이, 이 송나라가 사백이십 년에 건국이 된 거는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일반적인 송나라와는 이제 틀린 송나라죠. 그래서 이 우리가 알고 있는 송나라는 어, 조광윤이가 개봉, 카이펑에서 건국을 해서 구백육십 년부터 천이백칠십구 년까지 삼백 년간 지속된 그 송나라, 아, 그 삼백 년간 지속된 아, 송나라는 약 구백육십 년부터 천이백칠십 년, 천이백칠십구 년까지죠. 근데 여기서 이제 동진의 장군이 있던 유유가 아, 건국한 에, 송나라는 어, 사백이십 년에 이제 건국이 된 거죠. 그래서 별, 어, 다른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 그 유유가 건국한, 어, 사백이십 년에 건국한 송나라를 우리가 유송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이제 남조 시대가 열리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북조와 남조 이렇게 나눠지는 거죠. 그래서 한족의 남조, 그 다음에 어, 이민족의 북조가 대립하는 어, 남북조 시대가 아, 진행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위나라가 서기 이백이십 년부터 약 오십 년간 진행이 됐고, 서진이 이제 약 오십 년간 또 진행이 돼서 이제 백 년이 지나갔죠. 그 다음에 이제 서진이 삼백십칠 년에 멸망을 하면서 오호 십육국 시대가 열리고 백삼십 년간의 혼란기가 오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동진이 어, 사백이십 년에 어, 멸망을 하면서 백 년이 지난 후에, 서진 멸망 후에 백 년이 지난 사백이십 년에 멸망을 하면서 이때부터는 이제 남북조 시대가 열리게 돼서 오백팔십구 년까지 백칠십 년간 혼돈의 세월이 지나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총 삼백칠십 년간의 혼란기를 거쳐서 오백팔십구 년에 수문제에 의해서 중국이 다시 통일이 되게 됐습니다. 수문제 양견이나 어, 그 다음에 이제 당의 고조 이연이나 모두 다 선비족 출신이기 때문에 중국은 한민족이 아닌 이민족의 나라인 셈입니다. 여기서 그 청나라는 여진족이 세운 나라고, 어, 원나라는 몽골이 세운 나라고, 그 다음에 이제 당나라와 수나라는 이제 선비족이 세운 나라니까, 어, 중국 본토의 한족들이 세운 나라는 어, 최근에 이제 그 명나라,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기, 기, 서기 이제 천년경에 이제 송나라, 그 다음에 이제 아, 기원전 아, 이백이십 년경부터 서기 이백이십 년까지 진행됐던 한나라, 뭐 요런 나라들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중국이란 나라가 그 한족이 세운 그 중국, 어, 원래의 한족이 세운 그 나라들보다는 어, 이민족들, 뭐 여진족, 몽골족, 그다음에 뭐 무슨 흉노족, 뭐, 어, 뭐 그다음에 이제 뭐, 뭐 선비족, 뭐 이런 그 이민족들, 아, 뭐 금나라도 이제 그 여진족이 세운 나라죠. 그다음에 이제 어, 그 거란족이 세운 나라는 이제 요나라. 뭐 그래서 그, 그 이민족들이 세운 나라가 상당히 많은 어, 중국의 역사에 에, 차지를 하고 있어서 중국은 이민족이 상당히 많이 통치를 한 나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